남양주시가 9월 22일 열린 제8회 지역산업정책대상에서 종합부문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지식경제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식경제부 연구기관 산업정책연구원이 전국 228개 기초지자체 산업정책을 대상으로 지난 6개월 동안 서류심사와 연구원 자체심사위원회 확인 과정을 거쳐 선정됐습니다. 상수원 보호구역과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된 북한강변을 청정 지역 이미지로 관광 자원화한 주민의식이 이번 시상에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우수 실무자상에는 진건읍 행정 8급 배주영 주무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남양주시는 지금까지 마을 지도자를 대상으로 리더십과 코디네이터 교육을 실시하는 등 마을 가꾸기 사업 활성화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지역산업정책대상 우수 지자체 선정이 그동안 마을 가꾸기에 애쓴 지도자와 주민들에게 새로운 활력소가 되길 바랍니다. 쾌TV 조근혜입니다.